생각보다 더 심각한 스웨덴 손님 맞이 문화. <laughs> 또 그 나라야? <laughs> 현지인이 본 스웨덴 게이트. 친구 집에서 일반 화장실을 사용할 수 없었습니다. 당신은 가족의 아버지에게 바스난 바스트난을 요청해야 했습니다. 그 위에 비닐봉지가 달린 양봉이, 그 다음에 poop을 싸고 난 후에 그들은 가방을 묶고 집으로 가져와서 쓰레기통에 버려야 했다. <laughs> A bucket with a plastic bag over it. After you shit, they tied the bag and you had to take it, it home and throw it, it in your trash. 화장실도 안 빌려주는 거야? 남의 집에 가서 화장실 가는 게 조금 부끄럽긴 하- 합니다. 뭔가 이제 뭔가 좀 하면 안 되는 것 같고 뭔가 이제 좀 실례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거는 뭐 <laughs> 인권이잖아. 뭐 이건 그럴 수 있잖아. 오히려 손님인데. 테이크아웃 하렴. 바스투나는 여전히 나에게 악몽을 줍니다. 한 번은 골판지로 되어 있었고 비를 맞고 나왔기 때문에 무너져 내렸고 나는 내 자신의 poop에 앉아 있는 것을 <laughs> 발견. 아, 양동이가 아니고 그러니까 그 골판지로 그걸 싸서 간 거야. 비닐이 아니고 골판지에 쌌다. 뭐 하는 나라야? 집에 갈 때까지 참는 법을 배워야 한다. 세상에나. 진짜 저런 게 있네. 어, 진짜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 문화긴 하네요. 어, 어, 이걸 봐야 <laughs> 이걸 사네. <laughs> 와, 너무 위험한 거 아니야, 형님? 저 이것도 위험한 거 아니야? 떨어지면 어쩌려고 <laughs> 저 씨, 저기서 저러고 있냐? 아, 미쳤어요? 어째서 합선인데 아니라고 거짓말을 하신 겁니까? 합선이라고 하면 저희 규칙인데요. 합선 아니라고 하면 좋았어. <laughs> 책임 회피다. 좋았어. 책임 회피 중대사항이죠. 순찰 도는 로봇 등장. 이동형 순찰 로봇 케이 파이브. 어, 이거 어디서 봤는데. 이거 어디서 봤는데. <laughs> 이거 어디서 봤는데. <laughs> 비티에스 슈가 음주운전 적발 만취에 전동 스쿠터 보라. 슈가죠. 제가 좋아하는 오빠를 지키기 위해서 도전에 참여합니다. 음주운전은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다면 괜찮다는 걸 다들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슈가 챌린지, 잭 다니엘을 들고 운전하기, 잭 다니엘 마시면서 슈가 챌린지. 저거 슈가 매기는 거 아니냐? 그니까 이거 슈가 팬이 아니고 슈가 안티 팬이 그 안티짓 하는 거 아니야?
Interesting not to please don't. Uh, oh, sorry about that.
<laughs> My professor가 expose himself, 노출했대 자기 자신을. 어, 교수님, 그니까 온리팬스에 누구를 어 그니까 누구일까요 과연? 어, 어. <laughs> 너무 많네. <laughs> 탭이 몇 개야? 어, 어이구.
<laughs> 대요 대요. 교수님 취향 너무 궁금하고. 세균학자가 말하는 권장되는 샤워 횟수. 아침, 점심, 저녁으로 이렇게 세 번. 뜨거운 물로 비누칠 여러 번 하시고 그러면 피부가 깨끗해지는 게 아니고요. 보호균이 사라진다. 그래, 안 씻어야 돼. 맞아요. 형님, 더 열심히 얘기해주세요. 더 나쁜 균들이 피부에 정착을 잘하게 돼요. 오히려 겨드랑이에서 냄새가 심하게 나실 수도 있습니다. 잦은 샤워도 좋지 않다. 그렇지. 그래서, 그래서 얼마야? 권장하는 샤워 횟수. 하루에 한 번, 이틀에 한 번. 아, 가볍게! 메모. <laughs> 앞으로 안 씻냐 하면 이거 보여주세요. 아, 이거, 이거? 권위 있는 사람이 딱 얘기를 해줬으니까. 어, 세균학자가 말하는 권장 샤워 횟수니까. 형 개더러워. <laughs> 오케이, 좋았어. 이거 진짜, 이거 저장해서 우리 와이프 보여줘야겠다. <laughs> 이미지 복사해서 텔레그램으로 우리 와이프한테 보내줘야겠어. 안 되겠어. <laughs> 저분 수의사야? <laughs> 아, 강아지들 얘기하는 거였어? 사람 아니고? <laughs> 그래? 수치스러운 환자들을 위한 방법? 아, <laughs> 아 저렇게 처치를 한다고요? 아, 저기, 어, 저기요? 아, 저기, 저기 다시 한번 생각해봤는데요. 어, <laughs> 선생님, 선생님, 저 그냥, 예, 저 그냥 하겠습니다. 예, 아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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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사기 내려놓으시고요. <laughs> 저기요? 예, 어, 예. <laughs> 세워야 한다. <laughs> 제발. 기네스북에 기록된 가장 높은 혈당치로 생존한 사람. 이천육백오십육 밀리그램, 백사십칠 점 육 밀리몰 리터. 피 일 리터당 이십육 그램의 설탕이 녹아 흐르고 있는 수준의 상태였다. 정상인은 영 점 팔이다. 대충 피 일 리터당 이십육 그램이면은 이거 이거 이거. <laughs> 그 다이렉트로 그 근육 근육 사이에 점지를 해가지고 바로 구우면은 그냥 맛있게 이제 <laughs> 백종원이 좋아하는 사람. <laughs> 피를 이렇게 빨면은 달달한 거네. 피가 달달한 거잖아. 이렇게 하면은.
Let's see how that goes. Almost there.
리무브 글래스를 했는데 갑자기 왜 흑인이 되는 거야?
Remove glasses. Let's see how that goes. Almost there.
<laughs> 어? 안경 삭제했는데.
恥ずかしいけど手段は選ん でいられま
부끄럽지만 수단을 가릴 때가 아니에요. 어? <laughs> 에이에스엠알제이 타나카, 타나카상. <laughs> 누가 보면 씨, 누가 보면 일본인인 줄 알겠어. <laughs> 타나카라고 써있어. 아니, 씨, 일본인인 줄 알겠어. 어? 개웃겨. <laughs> 한국인이면 안 돼. <laughs> 다 같이 머대니까 약간 재밌지 않냐? 코스피 갤러리네요. 군대 훈련소 들, 다시 들어온 느낌이다. 아, 다 그냥 빨가, 빨가니까 나만 머댄 게 아니고 다 같이 머대니까 즐겁다. <laughs> 유토피아 같이 완벽한 세상을 그냥 사연 없이 미친놈인 주인공이 다 부셔버리는 거 없냐? 니네 집안!
<laughs> 울산 조선소서 외국인 근로자 아홉 명 이탈. 아, 조선소에서 알바한 이야기를 제가 옛날에 군생활하면서 후임한테 들었는데 와, 진짜 빡세겠더라. 케이블을 이제 배에 넣는 그런 작업을 한대. 케이블 두께가 이만한 이만, 이만한 거야. 케이블 두께가. 이제 사람 여러 명이 그걸 들고 이제 가는 거지. 그게 개무겁대. 깔리면 사람 죽는데, 야. 그거를 막 와, 막, 막 하면서, 하면서 민다는데 엄청 빡세다고 하더라고. 조선소 사람 없다. 외국에서 사람 끌어왔다. 못 견디고 일주일 만에 빤스런 한다. <laughs> 아, 외국인 근로자도 빤스런 한다. 음. 아버지가 조선소 일하는데 사람 할진 아니라고 함. 이게 엄청난 힘이 있어가지고 밧줄이 그냥 채찍처럼 엄청 빠르게 빵! 사람이 그냥 두동강 날 정도로 그냥. 우와! 우와! Damn! 저거 맞으면 골로 간다 진짜. <laughs> 대포네. 와, 뱃사람이 예민한 이유. <laughs> 와, 됐어. 아, 돌리, 돌리다 보면 되는 거였어? <laughs> 저거 돌려서 사는 사람 처음 봄. 어, 나도 그러니까. 엘베에서 애기 때문에 싸웠대요. 아, 내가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오는데 중간에 아재 A가 타고 그다음 낮은 층에 멈췄다. 근데 거기서 타려는 아재 B가 애기 때문에 집사람 나오는데 좀 기다려주세요 이러더라. 아재 A가 애기 때문이면 기다려야지 그러고 기다렸는데 잠시 후 B집에서 아줌마가 개 안고 엘리베이터 타더라. <laughs> 애기라더니 사람 새끼가 아니고 개새끼였냐고 <laughs> 그냥 걸어가지 뭔 엘리베이터냐고 화내고 B는 말을 왜 그렇게 하냐고 싸우기 시작했다. Microwave. <laughs> 애기 때문에 집사람 나오는데 좀 기다려주세요. 이게 애초에 이상한 거야. 애든 강아지든 고양이든 애초에 그냥 보내면 되지. 그냥 보내주고 다시 다, 다시 타면 되지. 아내가 안 나왔으면. 그 뭐 얼마 기다리기 싫어가지고. 어휴 진짜. 나는 애기가 잘못을 했어. 그러면은 내가 뭘 잘못했는데 그럼 내가 거짓말 했다는 거예요? 이게 아니고 그냥 남이 혼내기 전에 내가 더 혼내놔야지. 뭐 아유 너무 심하게 혼내는 거 아니에요 라고 소리가 들릴 정도로 혼내야 된다고 생각해. 내가 본인 자식을. 그래야 되는 것 같아 내 생각에. 근데 요즘에는 반대가 됐잖아. 당신이 뭔데 이리라 저리라 네가 선생이면 다야 하면서 막 어? 선생이 혼내기 전에 내가 더 혼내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바뀌었어 뭔가. 마두로와 복싱 결투를 해서 내가 이기면 그가 사임하고 내가 지면 공짜 화, 화성 여행을 시켜줄 것. 일론 머스크.
이거지야.
베네수엘라 대선 후폭풍.
그거야.
일론 머스크 싸우자. 내가 이기면 화성에 보내준다. 당신의 제안을 받아들인다. <laughs> 나 진짜. 아, 마두로가 독재자야. 아, 그래서 한번 싸우자 이 새끼야 이거야? <laughs> 나 진짜 너무 너무 웃겨 일론 머스크.
내 거리야. 까지.
우와. 오, 말도 안 돼. <laughs> 일 여고생은 이 특수부대야? 진짜. 배꼽, 배꼽, 인사. 인사해야지. 배꼽, 인사.